주천강 맑은 물이 흐르는 곳, 여기는 횡성군 안흥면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횡성군 안흥면 가천리 소량마을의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할게요. 오늘 소개할 매물은 진짜 토지값으로 집 한 채가 따라오는 전원주택입니다. 1억 초반대 가격으로 전원생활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끝까지 함께 보세요. 영동고속도로 새말 톨게이트에서는 12km, 차로 17분 정도 안흥 방향으로 오시면 오늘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어요. 오늘의 매물에서 안흥 행정복지센터까지는 5km, 차로 7분 정도 가시면 도착할 수 있어요. 새말 톨게이트에서 빠져나와 우회전해서 안흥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안흥까지 도로가 직선화되어 있어서 이동이 수월합니다. 전제 터널을 지나서 우회전합니다. 11월 7일 안흥 찐빵 축제가 열립니다. 안흥은 찐빵으로 유명한 동네입니다. 도로 옆에 가천리 마을회관, 경로당이 있습니다. 마을 정자, 물레방아도 있네요. 마을 앞쪽으로 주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가천소량 마을, 사누스 가톨릭 생활공동체, 사누스는 라틴어로 건강한 치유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 이름을 가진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마을 어르신이 산책을 하시는 것 같아요. 통행로는 적당하고 언덕길을 따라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서 있어요. 마을 앞으로 멋진 산들이 주변을 감싸고 있습니다. 현장 답사에서는 이 집으로 착각을 했습니다. 오늘 매물은 여기 집 뒤에 있습니다. 집 앞 나무 울타리가 있는 집입니다. 경매번호 2024 타경 2209 3차 최저매각 가격은 1억 1,623만 2천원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진행됩니다. 현재 반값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감정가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건물은 공짜, 토지값만 내면 집이 따라오는 구조예요. 잔디마당을 잘 가꿔 놓으셨어요. 예쁜 정원수로 울타리를 만들고 정원 가운데 있는 단풍나무는 정원의 운치를 더해주네요. 데크 공간도 있고 집안에 벽난로도 있는 것 같아요. 토지 건물 모두 포함해서 1억대 초반에 나왔습니다. 이건 뭘까요? 정확한 용도는 알 수가 없네요. 주말 오전에 잠깐 다녀왔는데요. 마을은 조용하고 공기가 정말 쾌적했어요.
대략적인 지적 경계 확인해 주세요. 가천리 129-48 대지 179평입니다. 경매 정보 살펴볼게요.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안흥면 가천리 129-48, 물건 종별은 주택, 토지 면적은 179평, 건물 면적은 30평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개인, 채권자는 카드회사입니다. 1차 2억 3천만 원에 나왔다가 두 번 유찰되고 현재 3차 반값 1억 1천만 원에 다시 나왔어요. 감정평가 가격 시점은 2024년 8월, 토지는 대지, 공시지가는 평당 32만 원, 감정가는 평당 66만 원입니다. 토지의 총 감정가는 1억 1,900만 원입니다. 건물은 일반 목구조, 싱글 지붕 구조이고 1층 23평, 2층 7평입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09년 17년차 건물입니다. 현재 3차 감정가가 1억대 초반이라 토지 감정가로 퉁치면 건물은 공짜입니다. 가천 소량마을 단지 내에 위치하고 주변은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부정형 토지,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2004년에 택지로 처음 조성이 되었고 현재 주인분께서 2007년에 토지를 분양받아 2009년에 현재 건물을 지어 소유권 보존을 하였어요. 말소 기준 등기는 농협입니다. 채권액 합계는 1억 2,600만 원입니다. 임차인은 따로 없습니다. 현장 조사에서는 폐문부재로 나왔어요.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는 것으로 나오네요. 법원에서 제공하는 사진 살펴볼게요. 광역 지도입니다. 횡성, 안흥면과 강림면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1층 배치도입니다. 마당과 연결된 계단이 있고 건물 주위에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요. 현관 들어오시면 거실, 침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썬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창이 많아서 오전, 오후에가 잘 들어올 것 같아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건물 2층에도 큰 침실이 있습니다. 도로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마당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잔디 정원과 2층 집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지붕으로 채광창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맑은 날에 더 예뻐 보이네요. 집 주변은 측백나무로 울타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사진인데요. 말발굽 모양을 하고 있어요. 주천강 쪽이 남향입니다. 전자지적도입니다. 도로와 대지, 임야가 분할되어 있습니다. 왼쪽이 사누스빌, 오른쪽이 사누스 힐로 나옵니다. 오른쪽은 현재까지 분양 중인 것 같아요. 3년 전 신문기사에서는 평당 60만 원에 분양을 하신 것 같아요. 단지 주변으로 산림욕장, 산책로가 조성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주변 지도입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차를 타고 10분 정도 나가셔야 합니다. 오늘은 횡성군 안흥면 가천리 소량마을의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어요. 현재 3차 반값에 나온 매물입니다. 1억대 초반으로 전원생활이 충분히 가능한 매물입니다. 도시생활에서 벗어나 건강한 자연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고속도로와 멀지 않아서 주말 세컨드 하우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해당 기일 2025년 10월 13일에 맞춰 경매 입찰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매각 기일이 이틀 후라 빠른 선택이 필요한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원주지원 1계에서 진행됩니다. 강원도 동해안 지역에 더 많은 전원주택 토지, 경매 공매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채널 멤버십으로 응원해주세요. 경매책 추천합니다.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숨겨진 보물을 찾아볼까요?